안녕하세요. 오늘도 행복, 희망, 사랑을 전달하는 행복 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. 마음 뒤 돌아보기 자작시 낭송. 서로 부족한 것은 내가 조금 더 양보하세요. 내가 조금 더 쓰면 문제는 간단히 해결될 때가 많아요. 내가 조금 더 하면 세상이 편안하게 돌아가지요. 내가 먼저 손을 내밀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사람과 사람 사이 많음은 좀 나눠주고 없으면 달라고 말해보세요. 부족한 것은 허물이 되지 않아요. 문제가 있으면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. 결국 제일 큰 문제는 표현하지 않아서입니다. 글 윤정, 이승현 감사합니다.